말의 온도를 높이는 것은 단순히 말의 표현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태도를 변화시키는 것을 의미한다. 말은 우리의 생각과 감정을 전달하는 중요한 도구이며 말의 온도는 우리의 인간관계와 삶의 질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된다. 여기에서는 말의 온도를 높이는 방법과 그 중요성에 대하여 살펴보겠다. 그러면 말의 온도란 무엇일까? 말의 온도는 우리가 사용하는 언어의 따뜻함과 친절함을 의미한다. 차가운 말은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고 따뜻한 말은 상대방에게 위로와 용기를 준다. 예를 들어 너는 항상 실수만 해라는 말은 차가운 말이고 이번에는 실수했지만 다음에는 더 잘할 수 있을 거야 라는 말은 따뜻한 말이다. 말의 온도는 우리의 의도와 태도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 말의 온도를 높이는 방법 첫 번째로 공감과 이해가 중요하다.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그들의 감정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중요하다. 공감은 상대방에게 내가 그들을 이해하고 있다는 느낌을 주며 이는 말의 온도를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된다. 예를 들어 친구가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을 때 그 상황이 얼마나 힘들었을까 생각하니 내 일처럼 안타까운 마음일세라고 말하는 것은 공감을 표현하는 좋은 방법이다. 두 번째로 긍정적인 언어 사용이다. 부정적인 언어보다는 긍정적인 언어를 사용하는 것이 중요하다. 긍정적인 언어는 상대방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며 우리의 대화를 더 따뜻하게 만든다. 예를 들어 너는 정말 못해라는 말보다는 너는 더 잘할 수 있어라는 말을 사용하는 것이 좋다. 세 번째로 칭찬과 격려가 중요하다. 상대방의 장점을 찾아서 칭찬하고 그들의 노력을 격려하는 것이다. 칭찬과 격려는 상대방에게 자신감을 주며 상대방과 관계를 더욱 긍정적으로 만든다. 예를 들어 너는 정말 대단해라는 말은 상대방에게 큰 힘이 될 수 있다. 네 번째로 진심 어린 대화이다. 진심으로 상대방과 대화하는 것이다. 진심 어린 대화는 상대방에게 자신의 진정성을 전달하며 이는 말의 온도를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된다. 예를 들어 정말로 내가 잘 되기를 바래라는 말은 진심을 담은 대화의 좋은 예라고 하겠다. 다음에는 말의 온도가 주는 영향이 매우 크다. 말의 온도는 우리의 인간관계와 삶의 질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된다. 따뜻한 말은 우리의 관계를 더욱 긍정적으로 만들며 우리의 삶을 더 행복하게 만들게 된다. 반면 차가운 말은 상대방과 관계를 악화시키고 우리의 삶을 더 힘들게 만든다. 말의 온도가 주는 영향으로 첫 번째는 인간관계를 좋게 만들어준다. 따뜻한 말은 상대방과 인간관계를 더욱 긍정적으로 만들어준다. 예를 들어 친구나 가족과 대화에서 따뜻한 말을 사용하면 주변과 관계는 더욱 돈독해질 수 있다.
반면 차가운 말은 상대방과 관계를 악화시킬 수 있다. 두 번째로 말의 온도는 우리의 삶의 질에도 큰 영향을 미치게 된다. 따뜻한 말은 우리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며 우리의 삶을 더 행복하게 만든다. 반면 차가운 말은 우리의 마음을 차갑게 만들며 우리의 삶을 더 힘들게 한다. 우리의 지혜로운 선조들은 말을 조심해야 하고 말의 온도를 높이기 위하여 노력하라는 의미로 말에 관한 속담을 많이 물려주셨다. 말 한마디에 천냥 빚도 갚는다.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 혀 아래 도끼 들었다. 웃으라고 한 말에 초상난다. 실없는 말이 송사간다. 같은 말이라도 아다르고 어다르다. 등등 우리가 깊이 새겨야 할 속담들이다. 마지막으로 말의 온도를 높이는 것은 우리의 마음과 태도를 변화시키는 것을 의미한다. 공감과 이해, 긍정적인 언어 사용, 칭찬과 격려, 진심 어린 대화는 말의 온도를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된다. 말의 온도는 우리의 인간관계와 삶의 질에 큰 영향을 미치며 따뜻한 말은 우리의 관계를 더욱 긍정적으로 만들고 우리의 삶을 더 행복하게 만든다. 따라서 우리는 항상 말의 온도를 높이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야 하겠다. 말의 온도를 재는 온도계가 없어도 충분히 온도를 느낄 수 있을 것이다.